세 마리, 세 마리. 저기 290도에 하나, 여기 능선 있어요.
야, 내 옆에.
뭐야? 오른쪽, 오른쪽.
내 옆에 나무 뒤. 오른쪽 나무 뒤. 끝가게.
못 살려, 못 살려.
주마세라. 한 팀.
차가 없네. 말이 되나.
난 차 있어. 난 차 있고.
뭐하네.
잘 없지? 주변에.
네.
아까, 쟤네 왜 차 있는데 왜 일로 오지?
야, 엄폐 없을 때 쏜다?
뒤로 박아, 그냥 괜찮아, 아예.
어.
네.
야, 제일 가까이 뛰는 거, 우리 그 평지 길 도로 오면 쏜다? 하나, 둘, 셋, 쏴.
하나 기다.
뒤에 있는 거. 뒤에 있는 것도 피따길.
몇 도예요?
330도. 뛴다, 뛴다. 걔 기절?
따길. 야, 에헤이. 마무리 안 해도 돼, 하나 더 있어. 포크나 하나 까고. 폭 안 가지 않나? 가나?
다 컷. 끝. 끝났어, 끝났어.
여기까지. 오케이. 근데 얘네 아니지 않아? 괜찮아?
네, 쟤는 아니에요. 차 끌고.
얘네 타고, 얘네가 차 있는 거 버기 한 대야. 얘네야?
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니야, 버기 맞아.
덤프에 버기였는데?
얘네 맞는 거 같은데?
얘네 아닌가 본데? 괜찮아. 옥상 올라와, 일단.
네.
파이더 줄게. <clears throat> 형도 가서 5탄이랑 똥 먹어야 돼.
와, 스크스 있다. 개꿀.
밝게 백해야 되겠다. 아, 저기 차 온다. 차 지나간다.
어디?
20, 20, 30.
벌써부터 쏴? 그걸?
아니지 않나?
넘어갔어요, 60.
핑 돼?
우리도 들어가야 돼. 우리 아래쪽으로 들어가자.
핑 돼? 괜찮아? 혹시?
핑이요?
어.
로스 쪽으로 왔어.
네, 여기, 일로 갔어요.
로스 쪽으로 왔어. 가자, 우리 차 빼고.
차 소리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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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마세라, 추마세라, 추마세라.
옆에.
한 대. 하나 기절. 그렇지, 이거지, 리드 샷.
점프 컬러?
어, 킬 떴어.
자기장 반대인데요? 바로 갈까요, 그냥?
음, 투창 가자, 일단.
아래 라인으로 크게 돌아가요?
아니, 그냥 가. 진해 될 것 같은데. 뭐야, 차 박혀 있는 거?
안 보여, 잘. 시야가 안 나와. 각도가. 아.
없는 거 같아. 아, 문 열려있다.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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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있다, 있다, 있다.
야, 하나 기절. 내 앞에 능선 기절. 이거 확킬이고. 야, 내 앞에 사운드. 능선 아래.
가자, 빨리 빼줘가. 가자, 빼, 가져봐!
내 앞에. 창고 내 앞에.
그니까, 차 끄는 중. 니 밑에 능선이지?
아니, 내 앞에 창고. 내 앞에, 바로 앞에. 폭 간다.
확인.
아, 오케이. 내 앞에.
걔 기절?
내 앞에. 기절.
걔도 기절이야? 나 예찬이 살려볼까?
하나, 하나.
기다려봐. 라스트 하나 남았다.
아, 괜찮아요. 천천히 안 살려도 돼, 안 살려도 돼.
확킬 해봐.
이거 기절이 확인 안 나와. 각.
창고로 들어와봐, 너.
어디한테 죽은 거야, 예찬이?
내가 창고 확킬 찍어놨어.
저, 영재 형 반대 라인.
롤빵, 롤빵?
네.
나 보고 있을게. 뭐래, 예찬.
차로 강 넓히는데 녹아버림.
일로와, 일로와.
그러니까 차가 무조건 아니야, 예찬아.
폭.
폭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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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나야, 나야, 나야.
근데 제 있는 쪽에 있어요.
찌농띠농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.
이게 우리가 롤빵이 클리어가 안 돼서
우리 용대 오늘 하루도
오케이. 실컨 있다.
오른쪽 집 무조건 있지. 이렇게 간다고?
없는데?
차 소리 났잖아, 방금. 차 소리 났잖아, 차 소리 났잖아.
아, 얘는 지나갔다.
아, 같이 들었다, 같이 들었다. 하나 필, 하나 필.
하나 기절, 하나 기절.
집 안에 하나 들어갔어. 아, 뒤에서
집안에 하나 들어갔다고?
하나 더 기절.
어.
멀리서 쏜다, 멀리서 쏜다. 멀리서 쏴요.
기절학길 찍었어. 이거 기절학길이야, 이거 기절학길이야.
차부터요, 차부터, 차부터, 차부터. 195, 195, 195, 195.
어디, 어디?
야, 담벼락뒤, 얘, 내 앞에 담벼락뒤.
195 어디?
존나 많아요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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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어, 끝났어, 얘네 끝났어.
나이스. 집 들어갈까요?
195 어딨어? 195 어딨어?
저 200도, 200도.
195 어딨냐고?
저기 숨었어요, 숨었어요.
끝났어, 끝났어, 여기, 여기.
능선, 능선.
아니, 네가 본 건 뭔데?
여기, 여기 능선, 능선. 여기 능선.
노란피?
아이, 뭐야.
노란ping, 노란ping. 능선 뒤에 있어.
어. 여기 끝났어, 여기 끝났어. 한 대.
그런데.
내 눈!
아, 또 잡아야 돼.
아, 오른쪽에 뛴다. 305도, 305도, 305도.
야, 움집 들어갔다.
305도.
아, 좀 보낸 거 개오반데?
기다려봐. 연막 쳐놓을게.
이거 근데 차 있냐?
미니버스 하나 있어.
끌어야 돼, 그거. 한 명이라도 끌어야 돼.
내가 끌게.
얘도 차 타거든?
자, 이제 10초.
빨간 핑 쪽으로 가자. 연막 개 많이 쳐놓을게.
연막 쳐, 예찬이도. 있는 거 다 쳐야 돼.
치고 있어요.
내가 끌게. 미니버스.
능선을 세웠다? 폭이랑 연막 챙겨. 이렇게 봐. 가. 예찬 뛰어.
내 앞에.
이거 도와줘야 돼. 폭 있으면 폭 가지고.
내 앞에 둘. 폭 간다, 얘네.
능선이지?
어, 능선 아래.
네.
바로 밑에.
능선 아래야?
어, 여기 바로 밑에 있어.
영동선.
확인, 확인. 하나 기절.
하나 더 있어.
하나 더 기절.
여기 내 앞에.
연막 안에 있나 본데? 나 멀리서 쏜다.
나이스.
멀리서 쏜다.
세 마리, 세 마리, 세 마리. 저기 290도에 하나, 여기 능선 있어요.
야, 내 앞에.
뭐야? 오른쪽, 오른쪽.
내 앞에 나무 뒤. 오른쪽 나무 뒤. 끝가게.
얘 못 살려, 못 살려. 연막 쳐야 살 수.
어, 나 못 살려. 걔 하나야. 걔 혼자야.
바로 킬, 바로 킬, 바로 킬.
아니야, 영재 쪽 가, 영재 쪽 가서 연막 치고 살려.
들어올 수 있어요?
영재 살려, 영재 살리라고.
연막이 없어요. 연막이 없어요.
아.
야, 연막 나 4개 있는데. 박민주부터 살려. 박민주 살려. 박민주 4개 있어.
아.
내 거 시체 연막 4개 있어.
영재 거 연막 챙겨.
수류탄도 많아.
폭. 연막 있는 거 다 쳐야 돼.
네.
형 쪽에 하나 있다.
네. 2대1이에요, 2대1, 2대1.
나이스. 아, 이겨준 거 잘했다.
나이스.